안녕하세요, 정원수족관입니다. 오랜, 오늘은 어, 새해맞이 영상이니만큼 정원수족관에서도 변화를 조금 줬어요. 어, 너무 쌍막한 것 같아서 저는 뭐 이렇게 꾸미고 하는 거를 잘하지 않습니다. 구피는 어, 구조물이 많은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 꾸미건 하진 않는데 어, 영상을 찍을 때 보니까 뒤편이 너무 삭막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두자 어항을 그냥 있는 수초로 한번 꾸며봤고요. 어, 수초항에는 뭐니뭐니 해도 여기 이 네온테트라, 무리를 지어 다니는 네온테트라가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서 네온테트라를 입수시켰습니다. 사실 네온테트라보다는 어, 가격이 두세 배 비싼 카디널 테트라가 훨씬 이쁘긴 하지만요. 수입 들어와 있는 수입상에 가보니까 네온밖에 없더라고요. 어, 가격도 저렴하고 좋을 것 같아서 네온테트라로 이렇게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자, 이쁘죠? 자, 여기에 여러분들 물멍하시라고 이렇게 세팅해 봤고요. 어, 여기에 이번에 새로 나온 어, 모비딕 탭사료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탭사료를 붙였습니다. 어, 방금 붙였는데요. 어, 네온테트라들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가 봐요, 탭사료에. 어, 밑으로 점점 떨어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어, 탭사료에 달려붙진 않네요. 어, 이 구피는 달라붙습니다. 지난번에 수입 들어온 화이트 코브라 구피란, 화이트 코브라라는 구피인데요. 아시, 여러분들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번 수입 들어올 때 패킹이 잘못됐는지 좀 구피들이 데미지를 많이 입, 입고 들어왔어요. 많이 어, 사착돼서 들어와서 이 녀석들 암컷들은 전부 사착이 돼서 수컷만 남아있어서 이렇게 어, 이염에 같이 넣어놨습니다. 확실히 먹성이 좋은 구피들은 바로 반응을 보이네요. 자, 네온이들도 슬슬 다가오기 시작해요. 확실히 여러분 관리가 편하고 그냥 관상 목적이시라면 어, 이렇게 조금 더 이쁘게, 저보다 이쁘게 수초항을 꾸미셔가지고요, 네온테트라 같이 무리 지어 다니고 반짝이는 아이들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먹이도 어, 덜 먹고요. 어, 똥도 덜 싸거든요. 그래서 물 관리도 조금 편하실 것 같아요. 구피의 경우에는 물 관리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는 음, 환수할 때 굉장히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구피 어? 이렇게 세팅 어항이라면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힐링 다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온테트라 떼지어 다니는 네온테트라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어, 맞아요. 네온테트라 이걸 왜 첫 영상으로 보여드렸냐면 키우기도 쉽고요. 물론 번식은 안 합니다. 번식을 하는데 번식한 개체를 키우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번식 목적이 아니고 그냥 내 어항에 어, 잘 이쁘게 꾸미시고 싶다라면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